안녕하세요. 혹시 축구 좋아하시나요? 요즘 중국에서 우레이라는 선수가 정말 큰 인기더라고요. 중국 선수 최초로 스페인 라리가에 진출한 선수죠. 며칠 전에 데뷔전에서 골을 기록해서 우레이 선수에 대한 기대가 정말 뜨겁습니다. 그런데 축구를 좋아하는 친구가 중국 사람들이 우레이 선수와 손흥민 선수를 자꾸 비교한다는 얘기를 해주었어요. 정말 그런지 궁금하기도 하고 중국에서 우리의 자랑스러운 손흥민 선수의 이미지는 어떤지 궁금하기도 해서 한번 찾아보았습니다. 먼저 중국 포털 사이트에 우레이 선수를 검색하니까 연관 검색어가 이렇게 뜨네요. 우레이 스페인에서의 평가, 우레이 이적, 중국 국가대표 축구팀 수준이 어느 정도인가요? 우레이 100m 속도, 우레이 라리가 입단, 우레이 나이 등등등 우레이 선수 개인에 대한 내용이 대부분이었어요. 재밌는 건 우레이 선수의 100m 달리기 속도였어요. 우레이 선수가 빠른 스피드가 장점이긴 하지만 우리 그렇다고 해서 그 선수의 100m 기록 궁금해하진 않잖아요. 그리고 조금 더 검색을 해보니까 우레이 선수의 개인적인 실력에 대한 질문들이 가장 많았습니다. 우레이 선수의 게시판도 따로 있었는데요. 보기만 해도 뜨거운 관심이 느껴지시죠? 이렇게 우레이 선수가 젊었을 때 메시 선수와 함께 훈련했었다는 글도 올라오더라고요. 이 게시판에서 재미있는 글을 하나 발견했어요. 바로 우리나라 전 국가대표 선수셨던 김병지님께서 우레이 선수를 평가한 글이 있었어요. 우레이 선수의 이번 라리가 이적 후 첫 번째 경기에 대한 평가였습니다. 전반적으로 좋은 데뷔였다. 유리하고 합리적인 방법으로 잘 뛰었다고 하셨습니다. 우레이 선수의 적응력이 빠르고 자신감도 있었고 특히 슛과 패스의 타이밍이 좋았다고 하네요. 처음엔 실패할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성공 가능성이 크다고 본다. 하지만 다음 2주간의 경기에서 득점을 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중국 국내 여론이 안 좋아질 것이다 라고 마무리하셨습니다. 이 글에 댓글이 참 볼만했어요. 객관적인 평가다라는 댓글에 중립적인 입장에서 객관적으로 말했다. 축구도 잘 아는 편이다 라는 글이 있었습니다. 김병지가 매번 말을 다 못해서 그렇지 한국, 일본 매체에 꽤 많은 우레이 선수에 대한 얘기가 나왔다라는 댓글도 있었고요. 중국 축구 팬들도 우레이 선수에 대한 해외 평가에 관심이 꽤 많은 것 같더라고요. 계속 이어진 댓글을 보시면요. 객관적으로 평가했다. 매우 정확하다. 예언의 황제다. 이분 꽤 실력 있다라는 내용이 줄을 이뤘습니다. 우레이 선수를 쳐다보다가 급 김병지님 칭찬을 발견했네요. 다음으로 스페인에서의 우레이 선수에 대한 평가도 있었어요. 그냥 유니폼이나 팔고 중국 시장을 끌어들이는 게 아니고 탁월한 플레이어고 볼에 대한 재능도 많다. 태도 또한 좋다라는 내용이었어요. 이 글의 댓글로는 쩐다, 개점, 스페인에도 전문가가 있네 이런 글들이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손흥민 선수를 검색어로 입력을 해보니 이런 연관 검색어들이 나왔습니다. 세계 축구 랭킹, 손흥민은 프리미어리그에서 어느 정도 수준인가요? 중국 국대 명단, 아시아리그, 토트넘 팬, 손흥민 평가, 5대 리그, 손흥민 수준, 손흥민은 왜 그렇게 잘하나요? <laughs> 재밌기도 하고 자랑스러운 내용들이 많이 있죠. 자, 이제 드디어 우레이와 손흥민으로 검색을 해봤습니다. 보기만 해도 관련 기사나 글들이 상당해 보이죠?
특히 손흥민 선수와 우레이 선수가 나이가 비슷하다 보니까 많이 비교가 되는 것도 같더라고요. 우레이 선수가 선수로서는 약간은 많은 나이에 라리가에 진출을 했기 때문에 팬들이 여기에 대한 우려가 꽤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우레이 선수가 이번 라리가에 진출하면서 중국 언론에서 손흥민 선수와 비교를 했다라는 얘기를 제가 들었는데, 제가 좀 찾아보니까 중국에서는 이미 몇 년 전부터 두 선수를 계속 비교해왔더라고요. 이게 어제 오늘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럼 한번 관련 기사를 같이 보실까요? 빅데이터에 따르면 28세 우레이는 18세 손흥민과 비교할 수 없다라는 글인데요. 우레이는 속도가 빠르고 돌파 능력이 좋다. 두 번째로 뛰어난 공감각을 가지고 있고 수비수 컨트롤도 가능하다. 하지만 몸싸움 기술은 좀 부족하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2010년 손흥민 첫 두 경기와 우레이의 현재 데이터를 비교 분석한 표가 있어요. 이게 18년 5월 글이니까 지금이랑은 조금 다를 수 있는데요. 경기 시간, 골, 어시스트, 슈팅, 패스, 유효 패스, 패스 성공률, 볼터치 횟수, 공격 시도, 태클 시도, 실책입니다. 보시면은 실책과 슈팅 빼고는 전부 손흥민 선수가 압도적이죠. 우레이 선수와 손흥민 선수는 나이 차이가 별로 없다는 것만 빼면 다른 부분은 차이가 엄청나다. 중국에서 손흥민 같은 선수가 나오려면 최소한 10년 안에는 힘들 것이다 라고 끝을 맺고 있습니다. 이 기사에요, 댓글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단 좀 달랐어요. 저는 사실 그래도 우레이 선수 편 드시는 분들이 많겠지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데 보시면요. 데이터가 필요하냐? 김치의 중요성을 논하다. 이런 비교를 하는 것 자체가 머리에 구멍이 있는 거다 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중국 분들 보시기에도 손흥민 선수는 넘사벽인가 봐요. <laughs> 중국 언론에서 얘기하는 것과는 좀 거리가 있죠. 그래서 조금 더 찾아봤습니다. 아까 우레이 선수의 게시판에 우레이와 손흥민의 차이가 크나요? 라는 질문이 있었어요. 그 질문에 크다. 그 성이 손씨인 사람이랑 우리 우씨 축구왕을 어디 비교하냐라는 댓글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 밑에 대댓글을 보시면요. 프리미어리그 월드 클래스급 수비수들이 들으면 웃겠다라는 내용이 있네요. 그리고 또 별로 차이 안 난다. 우레이 선수 슈퍼리그 연봉이랑 비슷하다. 네, 연봉만 보면 그렇죠. 우리 손흥민 선수. 계속 보시면요. 지난 시즌 손흥민의 스피드와 페널티 에리아에 들어와서 슛하던 모습이 기억이 난다. 이건 우레이가 평생 가도 못할 거다. 이런 댓글이 있네요. 밑에 대댓글이 많이 달려있죠? 오케이, 그럼 손흥민 빼고 우레이가 아시아 2위는 되냐? <laughs> 쿨하게 인정하시네요. 이란의 그 지난 시즌에 금색 신발 신었던 걔가 2위 아니야? 내 기억이 틀리지 않았다면. 야, 걔 지금 영국 리그에서 뛰고 있어. 근데 걔 그냥 평범해 보이던데? 야, 걔 유럽 리그에 있는 23살 일본 애 아니냐? 이런 글입니다. 번역해서 읽어보니까 짠하기도 하고 재밌기도 하네요. 이런 댓글도 있었습니다. 우레이 뇌를 바꾸면 가능할지도. 이걸 보니 대학생이 초딩이랑 축구하는 것 같다.
댓글이 상당히 압도적이죠? 이런 글 말고도 비슷한 글들을 쭉 읽어봤는데요. 물론 우레이 선수가 더 잘한다는 글들도 있었지만 손흥민 선수를 칭찬하는 글들도 많더라고요. 특히 손흥민 선수를 칭찬할 때는 객관적이고 논리적인 설명을 하시더라고요. 저는 영상을 준비하면서 언론이랑 여론은 조금 다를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원하시는 주제가 있다면 댓글로 언제든지 적어주세요. 두 선수 모두 응원할게요. 행복하세요.